드디어 이 영통역 주변에 아파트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예.
으쌰!
<laughs> 좀 유연해요. 아! 우와!
와, 이 개방감 뭡니까 이거?
우와!
아, 나 지금 사고 싶다 이 집을.
네, 너무 좋다.
계약하고 싶어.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예원입니다.
네, 저희가 또 자이TV에 처음으로 인사드리는데, 아, 제가 여기가 처음이지만 오늘 고백할 게 있어서 왔습니다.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laughs> 와!
어디서도 말씀을 못 드렸지만 예원 씨랑 집 보러 왔습니다.
네. <laughs> 고백하는 거예요?
네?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은 이미 했잖아요.
집이 좋으면 만날게요.
아, 그래요?
네.
일단, 그럼 만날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사실 저도 수원 출신이에요.
저도 수원 근교에 살아서 수원이랑 인연이 좀 있죠.
영통역 부근에 자리하게 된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 영통역 주변에 아파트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근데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네.
여기는요, 바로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 22층에 있는 클럽 클라우드입니다.
와, 22층에 이 고층에 이런 카페가 있는 게 말도 안 되네요.
엄청나죠?
네.
사실 view도 보시면 아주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
네. 와, view가 지금 뭐 산도 보이고 대학교도 보이고, 와, 장난 아니네요.
와! 여기는 진짜 오기만 하면은 뭐 카페도 되고요, 공부도 할 수 있고요.
또 프로포즈도 할 수 있고요. 고백도 할 수 있고, 너만을 위한 view야.
<laughs>
네.
근데 이 카페 말고도 또 있습니다. 요가를 할 수 있거든요.
요가를요?
네. 22층에서 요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일단 트여 있기 때문에 view도 너무 좋고요.
네.
야외 테라스가 있거든요.
아, 요 옆에 여기는 오픈이네요. 하늘이 바로 보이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와, 입 돌아가기 좋겠는데, 여기는.
그거는 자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여기서 잘 자거든요.
그쵸? 사실 많은 분들이 그 건강을 더 챙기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런 공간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냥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은 이름만 들어도 딱 역세권이잖아요. 아니, 도대체 영통역이랑 얼마나 가깝길래 이름이 이렇게 지어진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이 주변으로 공원이 진짜 많아요.
영통역에서 아파트까지 가는데 다 공원이니까 뉴욕 센트럴파크 느낌이겠네.
맞아요, 맞아요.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laughs> 영통역 같은 경우가 수원 사람들에게는 심장 같은 존재라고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영통역에서 수서역까지 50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와,
또 그리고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아침에 출근할 때 앉아서 서울까지 갈 수 있다는 거.
버스 정류장. 네.
아, 그러니까 버스가 여기서 스타트구나, 거의.
시작이에요. 첫 번째 정류장이에요.
출근할 때 집 앞에서 출근하고, 퇴근할 때도 그냥 집 앞에 내려주고.
그리고 또 하나를 보면은 슬세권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네.
슬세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슬세권, 아, 알죠. 슬세권. 그리고 슬리퍼 신고 다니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요.
슬세권을 장점이라고 뽑아봤는데요.
네.
영통역과 망포역 주변으로 중심 상권이 굉장히 잘 발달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통역과 또 중심 상권까지 5분에서 10분 사이에 갈 수 있다는 거.
네.
걸어다니기에 충분한 거리이기 때문에 슬리퍼 신고 쭉 나갔다 오시면 됩니다.
네네. 아니, 대형마트가 두 개나 있어요. 롯데마트도 있고, 홈플러스도 있고.
맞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해요.
와. 아, 그리고 또 보면, 삼성전자 나노시티 화성 캠퍼스.
맞아요, 맞아요.
여기 삼성전자 나노시티 기흥 캠퍼스, 삼성 디지털시티 수원 사업장. 만약에 삼성에 출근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기숙사 갈 필요가 없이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은 굉장히 출퇴근도 편할 것 같고.
맞아요. 그리고 사실 수원하면 많은 분들이 삼성을 떠올리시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진짜 직주 근접이라고 해서 너무나 가깝게 직장을 이동하실 수 있도록 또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사실 또 우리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학군을 엄청 중시하십니다. 서천초, 서천중, 서천고까지 이렇게
네. 와, 초중고가 그냥 쫙 있네요, 그냥. 아, 예언 씨. 그리고 여기 또 호재가 하나 있습니다. 네.
들었어요.
동탄 인덕원선이 생기거든요.
인덕원선.
개통이 되면 영통역을 지나가요.
네.
그럼 영통역에 타시면 인덕원으로 갈 수 있고 동탄도 갈 수 있습니다.
동탄도 갈 수 있고.
근데 동탄으로 가게 되면 거기에 SRT도 탈 수 있고 GTX까지 탈 수 있습니다. 그럼 지방으로 갈 때, 네, 굉장히 가까운데, 네, 서울까지 안 가도 돼요.
그럼 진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겠네요. 오.
영통역을 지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모형도를 보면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봤는데 이사 가고 싶습니다, 저도. 지금 이사 가고 싶어요.
<laughs> 모형도로 이사 가실 건가요? 일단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딱 반짝이는 게 여기가 있네요. 클럽 클라우드.
아까 저희가 다녀왔었죠.
맞아요, 맞아요.
네.
와!
운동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커뮤니티도 즐길 수 있고,
커뮤니티도 있고 라운지도 있어서 커피도 한잔 할 수 있고, 이게 22층이면은 view가 상당하거든요.
네. 상당하죠.
또 이동을 해보면은 바람길이 또 포인트입니다.
네네네. 아, 저도 들었는데 이쪽으로 바람이 통한다고 해서 바람길이잖아요, 여기가.
네네.
네.
오.
그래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되죠. 여기 가운데 엘리시안 플라자, 단지 안에 이런 수경시설이 있다? 와, 이러면 또 들어가요, 그냥. 상의 탈의하고 바로 들어가거든요.
<laughs>
오래된 아파트나 예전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들죠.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 모형도에서 봐도 크기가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강아지 산책도 하시고 도란도란 가족들과 얘기 나누기 좋은 시설인 것 같아요.
네. 아,
아, 여기가 아까 얘기했던 아파트 단지.
버스 정류장. 이거 역세권의 거세권이네. 그죠?
아, 그렇네.
네.
이게 아파트 단지에서 나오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진짜 출퇴근 너무 편할 것 같은데요?
와, 코앞에 있네요, 바로.
<laughs> 자, 이번에는 커뮤니티 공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클럽 자이안.
네. 오, 필라테스가 있네요.
네. 와.
우와!
네.
사실 요즘 많은 분들이 필라테스 필수로 하시는데 이 공간이 아파트 안에 있다라는 건 너무 놀라운데요?
네. 와. 그리고 여기 최고 장점이 뭐냐면 보통 아파트 단지를 가면 세대수가 막 1000세대 넘는 아파트들이 있는데 여기는 472세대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조심해요.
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얼마나 또 유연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저 좀 유연해요.
네.
아! 못할 것 같아요.
어디가 유연하다는 거죠?
<laughs> 견본주택에 오시면은 이 필라테스를 좀 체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린다고 하니까 꼭 견본주택에 오셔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서 제가 또 너무 마음에 드는 공간이 있어요. 저 같은 프로 골퍼들에게 꼭 필요한 공간입니다.
아, 네. 무슨 골퍼요?
<laughs> 프로 골퍼요.
잔바리 골퍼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저 프로 골퍼이기 때문에 바로 프라이빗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와! 오, 여기 스크린으로 돼 있네, 이거.
와, 대박이야. 근데 이거 GDR이 일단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데요?
네.
자세도 나오고 쳤을 때 막 이게 공이 어디로 가는지 스피드가 어떤지 이런 거 다 상세하게 분석을 해주는 기계죠.
아파트 안에서 다 이루어지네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프라이빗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혼자 와서 쳐도 되고 아니면 부부가 오셔서 같이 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가 또 견본주택에 오면은 미리 경험을 해보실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골프채도 <laughs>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견본주택 와서 한번 쳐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 프로골퍼가 와서 강의를 또 해주십니다.
와.
그 시간을 마련해 뒀기 때문에 꼭 한번 이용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네. 여기서 한번 제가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나 잘 칠 거야 또. <laughs> 원래 연습 해야 돼요. 오!
자, 4m!
정확하네요, GDR이.
4m, good shot!
<laughs>
예원 씨 한번 쳐볼래요? 한번 보겠습니다. 오, 100m,
네, 이 정도면은 진우 씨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재밌네요.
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씻는 공간을 마련해뒀습니다. 여기는 공용이 아니에요.
아, 이런 식으로 안에 들어가면 개인 공간으로 돼 있구나.
대박이죠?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개별적으로 되어 있으면은 여기서 운동하시고 씻는 것까지 한 큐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필라테스도 받고 GDR 할 수 있는, 골프 칠 수 있는 공간도 살펴봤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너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부할 수 있는 시설이에요.
아, 스터디룸.
그리고 또 여기가 학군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거주할 것으로 예상이 되잖아요.
네. 네. 네.
이 공간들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네.
커뮤니티 시설 구경하러 오시고 아파트를 보러 가봅시다.
이제 본격적으로 아파트를 보시죠.
아, 네. 가보시죠.
예, 가시죠.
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유니트는 84A입니다. 국민평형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들어가 보시죠.
아, 설렙니다. 왜냐면 저는 여성분과 처음으로 집 보러 왔거든요.
네. <laughs> 아, 이진호 씨랑.
아, 진짜 아, 떨리는데요? 들어가 보죠, 일단은.
아.
자, 과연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은 뭐가 다를까요? 들어가 볼까요? 와, 우와!
오, 우와!
자동문!
자동문이네요?
집에 오면 되게 고급스러운 곳에 온 느낌이에요.
오, 일단 바로 문 열어주니까
네, 여기 보면 이렇게 수납장도 있죠.
약간 현관 창고처럼 골프백 넣을 공간 부족하기도 한데 이런 것들을 여기 현관 창고에 딱, 와, 근데 수납이 정말 잘 되는데요?
네. 이게 야외 활동 용품들을 이쪽에 넣으면 이쪽은 그러면 이제 신발장이 되겠죠.
신발장
와, 신발장도 오, 수납이.
수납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와, 거실이 굉장히 넓어 보여요.
거실이 넓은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일단 천장이 우물형 천장이라고 합니다. 이제 안쪽을 더 깊이 파놔서 개방감을 좀 줬고요.
네.
벽지 한번 찾아볼 수 있겠어요?
그러고 보니까 벽지가 없는데?
벽지 안 보이죠? 굉장히 요즘 인기 있는 유럽산 포셀린 타일이라고 합니다.
포세린 타일.
근데 그 타일과 바닥색을 좀 동일하게 만들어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준 거예요.
네. 아, 예전 아파트들이나 다른 아파트들 보면 철제로 돼 있잖아요.
철제!
근데 여기는 통유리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또 천장에 보시면은 공기청정기와 에어컨을 빌트인 해두었습니다.
와, 여기 들어오는 순간 굉장히 이 자이가 고급스럽다고 생각한 게 이 아까 포세린 타일이랑 이 조명 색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멋있죠? 이 조명을 또 바꿀 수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휴식 모드, 일상 모드, 그리고 집중 모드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나눠져 오.
이런 식으로 좀 조명을 바꾸면서 그 집안의 분위기도 새로운 집에 온 것 같은 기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분위기가 바뀌는 것 같아요.
거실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이번엔 주방으로 옮겨가 볼게요.
주방 바로 옆에 이게 뭔가 이렇게 분리돼 있지가 않아서 더 개방감이 더 있어요, 확실히.
또 장점이 뭐냐면은 창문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환기, 통풍에 아주 유리합니다.
네. 그러네. 양쪽에 그냥 창이 있기 때문에 네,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네, 일자잖아요. 아니, 진짜 저는 요리는 <laughs> 솔직히 잘 안 하지만 주방을 좋아해요.
네. 주방.
주방이 넓고 깨끗하고 요리하고 싶어지는 주방이면 저도 요리를 할 것 같긴 하거든요.
나 밥 안 해줄 거예요, 그러면?
<laughs> 심쿵했다.
밥 해줘야죠.
저 이런 주방이면 밥 해드릴게요. 진짜 이런 주방이면은.
너무.
그리고 여기는 세라믹 상판이라고 해서 내구성이 좋은 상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가구들이 아레도3라는 이탈리아 프리미엄 브랜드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문을 닫을 때 원래 쾅쾅 닫히는 거 알죠?
그쵸. 그 소리 진짜 듣기 싫거든요.
늘 듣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닫아도 저절로.
벤츠 S클래스에 들어가는 옵션이거든요. 사실은.
<laughs> 키 큰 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열어보시면 팬트리처럼 쓰기 너무 좋아요.
와, 수납. 네. 아, 그리고 여기 느끼셨죠? 이거 열면 조명이 들어와요.
되게 요리하고 싶어지는 주방이네요.
네. 요리를 하면은 보통은 다 등지고 요리하는데, 근데 여기서는 그냥 다 보이기 때문에 가족들한테 좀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예원 씨랑 만약에 신혼생활 하면 마주보고 제가 여기서 여기 앉아 있으면 이게 오마카세잖아요, 그죠?
네. 네. 상상하지 마세요. 여기가 좋네. 혼자 요리하는 기분이 안 든다. 그쵸? 저녁 준비했어요. 네. 네?
와. 아, 그리고 여기 일단 일로 와보세요, 예원 씨. 여기서 술 좋아하는 사람은 저녁에 오붓하게.
우와, 괜찮다.
아, 그리고 여기가 창이 아니라 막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네. 창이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시야가 확보가 되니까 너무 좋은데요? 약간 야외 레스토랑에서 먹는 느낌 나겠다.
그렇죠.
여기도 근데 사실 수납장이 진짜 많네요.
아, 또 깊숙이. 와, 깊숙한 공간이네.
깊숙하네.
와, 공간 잘 빠졌네. 여기 봐봐요.
되게 깊숙한 공간이 안에도 있어서 많은 분들이 여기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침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침실. 자, 와, 점점 집에 오고 싶어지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살고 싶은 집이잖아요.
네.
일단 거실과 동일하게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좀 줬고요.
아, 네. 네. 답답함이 없다. 이렇게 또 우물형이니까.
근데 또 답답함이 없는 게 저쪽 공간 보시면 발코니가 있어요.
발코니가 있구나, 안방에.
네. 그리고 위에 자연 건조하는 공간을 만들어놔서 건조대도 위에다 설치를 해두었고요.
네. 아, 건조대. 네.
우리 조명 되게 중요시하잖아요.
네.
아까 전에 거실에서도 여러 가지 조명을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건 일상, 그리고 이거는 휴식,
일상. 휴식.
두 가지가 더 있어요.
네.
명상이고요. 또 하나는 학습.
아.
사실 분위기를 잡기에 조명만 한 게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 불투명한 공간 뭐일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시죠.
이 뭐예요, 이거?
그냥 옷장이라고 하기에는 완벽한 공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와! 와, 이 정도면 그냥 드레스룸 아니에요, 이거?
드레스룸이죠.
넓게 쓰고 싶은 분은 요거를 옵션을 안 하시면 되고.
안 하시면 되죠. 네. 근데 여기가 끝이냐? 여기 안으로 <laughs> 연결되는 게 또 있어요.
아니, 뭐 운동장이에요, 여기?
아니 근데 전 사실 여기 너무 놀라웠거든요. 여기는 베타룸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취미방이나 약간 개인의 홈짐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냥 집이 더 커 보여요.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 작은 공간에 창문을 또 낸다는 거는 생각하기 어려운데 이걸 열고 닫음으로써 환기, 통풍이 잘 될 수 있고, 여기 욕실의 또 포인트는 카운터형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이나 도기 자체가 약간 호텔 느낌 나잖아요.
네. 이거 호텔이에요, 이거는.
이거 되게 유명한 거예요.
아, 미국의 그 프리미엄 욕실 브랜드네, 이게.
토코니라고 해서 오랜 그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네. 화장실도 느낌이 진짜 호텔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에 또 하나 들어가는 공간이 또 있죠?
끝이 아니에요, 또?
네, 끝이 아니에요.
여기 뭐 중요한 거 갖다 놔야 되겠다. 뭐 금고를 갖다 놔야 되고.
그쵸, 그쵸.
아, 이거 보이면 안 되는데 사실 이거 선물이에요.
<laughs> 제 거예요?
네.
아, 진짜.
내려놓으세요.
<laughs> 이번에 그럼 또 아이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여기도 공기청정기와 에어컨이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침실. 네. 나의 학창시절로 돌아간다면 너무나 완벽한 방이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참 좋아할 공간.
네.
그리고 이 방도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는데 너무 귀엽죠?
가볼까요? 애기를 키우고 싶은 느낌이 너무 드는데요?
그러니까 이 벽장에 옷도 넣고 이불도 넣고, 그리고 바로 옆에 또 화장실 아까 들어올 때 한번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네. 아, 욕조가 있어서 딱 좋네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 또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천장이 있어요. 우리가 씻고 나서 말리잖아요. 이 위에서 바로 말릴 수 있게끔 바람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 그래요? 사우나 안 가도 되겠다.
약간 전신 드라이어 같은 거.
100으로 가면 어떨까요?
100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가시죠.
100타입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엄청나죠? <laughs> 아니 입구부터 이 정도면 일단 수납 공간을 하나씩 봐볼까요?
신발장이.
신발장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야, 역시 왜 없나 싶었는데.
와! 두 개나 있네요, 그러면? 여기 현관 창고.
그쵸. 흙이 묻거나 먼지가 묻었을 때 여기.
약간 좀 큰 물건 넣기에는 여기가 좋을 것 같고, 또 작은 자잘한 거 수납할 때는 여기.
네. 아니, 복도가 있어요.
<laughs> 입니다.
복도가 좀 깁니다, 여기는 좀.
복도를 쭉 거쳐서 오면은 여기가 거실.
이 개방감 뭡니까, 이거?
<gasps> 와, 아니 진짜 넓다.
예. 아, 넓고 다 유리로 되어 있으니까 개방감이 엄청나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우물형 천장에 공기청정기, 에어컨도 다 천장 위로 올렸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주방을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
거실이 어디가 주방인지 경계선을 모르겠어요. 너무 넓어서 진짜 어디서부터가 주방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게 딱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긴 하거든요.
네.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래도 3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우리 84A 타입보다 조금 진한 색으로 준비를 해뒀어요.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여기 테이블을 보면 지금은 6인으로 저희가 세팅을 해놨는데 이걸 넓게 넓게 잡아놓은 거여서 8인까지도 충분히 앉을 수 있고, 또 아까 우리가 앉아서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서는 바 테이블처럼 술 한잔 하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네. 네. 여원이 오늘 메뉴 뭐야?
너가 요리해야지.
아, 오늘 내 차례인가? 하루만 해줘.
안 돼.
아, 이런 상황극.
네. <laughs> 근데 여기 사실 이게 다가 아니에요, 진호 씨. 더 중요한 공간이 있어요.
요 안에 또 공간이 있나요?
그럼요, 여기입니다.
넓은 집에만 있다는 보조 주방, 그죠?
왜냐면은 고기를 굽거나 생선을 굽거나 할 때 냄새 때문에 집안에 냄새가 배게 할 수 없어서.
그렇죠. 여기 문 닫아놓고 여기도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되고.
그럼요. 여기, 여기, 여기. 진호 씨 너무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일로 이어지는구나, 이게. 세탁실인데 다림질까지 할 수 있게.
뒤에는 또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도 팬트리가.
다시 나가면 거실로 나오는 여기가 안방입니다.
복도, 다시 복도. 네.
우와! 오!
와, 여기 또 발코니가 있네요.
발코니 있어요. 역시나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또 넓어 보이는. 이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왜 이렇게 고급스럽게 돼 있지?
와, 이쪽에 보면은 화장실.
여기 부부 침실 욕실은 또 욕조가 있습니다. 보통 부부 침실에는 욕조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 또 이런 공간이 또 있네요.
샤워실만 있기도 한데 여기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근데 저는 창문 많은 집을 좋아하는데 이 아파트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 같은 경우에는 방마다 아니면 아까 베타룸에도 창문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잘 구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는 또 가족 욕실이 있죠. 지금 서재로 꾸며놨지만 여기는 방으로 쓸 수도 있고.
네. 그쵸. 너무 좋다.
오늘 또 이 자이티비를 통해서 저희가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을 견본주택을 통해서 체험을 했는데, 여기 만약에 이 방송을 보고 오실 분들은 마음 단단히 먹고 오셔야 돼요.
네.
왜냐면 들어오는 순간 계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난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한 5년 전쯤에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간 적이 있는데 와, 그 5년 사이에 이렇게 바뀌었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 자이라서 이렇게 만들었을 있구나. 디테일에 저는 좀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굉장히 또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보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요.
네.
근데 사실 제가 오프닝에 쭉 둘러보고 좋으면은 그 진호 씨의 고백을 받겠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일단 좀 살펴보고 나니까 고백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거 어쩌죠?
왜요?
같이 집을 보면서 저는 예원 씨가 싫어졌는데.
네.
<laughs> 왜냐면 집이 너무 좋아서 예원 씨가 묻혔어요, 지금 마음속에서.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진호 씨가 혼자 살겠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희는 신혼부부가 되질 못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아, 아쉽습니다.
네, 하지만 그만큼 집이 좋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너무 즐겁게 여기 쭉 살펴봤거든요.
네.
진짜 즐겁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 꼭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이 TV.